성도 여러분, 평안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존 파이퍼 목사님에게 물어보세요 에피소드 열일곱 번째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천주교의 복음과 구원은 어디에서 잘못되었나요? 입니다. 이것은 오리지널 에피소드 천백구십 번이고 이 에피소드는 이천십팔 년 사월 십칠일에 방영되었습니다. 저희 교회 이정원 자매님께서 이 에피소드를 번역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이 토픽은 성도의 구원과 성화에 관련돼서 상당히 중요한 것이니 우리 모두가 좀 주의를 기울이고 성경의 교리에 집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토니 랭키입니다. 요즘 프로테스탄트, 즉 개신교회가 로마 카톨릭 교회와 어떻게 다른지를 분명하게 알고 싶어하는 청취자들의 질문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이야기할 것이 많습니다. 오늘 질문은 조르단이라는 이름의 청취자가 우리에게 보내준 것입니다. 파이퍼 목사님, 안녕하세요. 먼저 저는 이 팟캐스트에 감사를 드립니다. 과거에 제가 가까이 했던 단체가 예수님의 의, 영어로 righteousness가 우리에게 전가된 것이 아니라, 전가라는 말은 영어로 impute입니다. impute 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공유되었다, 영어로는 impart 되었다고 믿는다는 것을 저는 최근에 알게 되었습니다. 의의 전가와 공유 혹은 전달, 다시 말해 imputation과 impartation의 차이를 오늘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그리고 성경은 그리스도와의 관계에서 이러한 개념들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입니다. 먼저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를 수용하시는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마르틴 루터, 요한 캘빈, 쯔빙글리와 같은 개혁자들이나 저와 같이 프로테스탄트 개신교 신앙을 이어받은 사람들에게 지금까지 파문을 내리고 저주를 선언했습니다. 왜냐하면 개혁주의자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는 방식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의와 완전함이 우리에게 전가된다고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영어 단어 전가, imputation, 이 전가라고 하는 단어는 특별히 로마서 사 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울은 로마서 사 장 사 절 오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일하는 자는 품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하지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 즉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느니라. 그러고 나서 곧바로 바울은 로마서 사 장 육 절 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또한 다윗이 행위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의가 있다고 여기시는, 여기서 여긴다고 하는 말도 영어로는 impute입니다. 전가해 주시는, 계좌로 넣어주시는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 사람의 복됨에 관해 묘사하여 이르되 자기 불법들을 용서받고 자기 죄들이 가려진 자들은 복이 있으며 주께서 죄가 있다고 여기지 아니하실, 이 경우에도 여기지 않는다고 하는 게 영어로는 impute not입니다. 주께서 죄가 있다고 여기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들이 보여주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로 인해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며 자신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끝내놓으신 그 일, 그 일이 이 모든 것의 기초요 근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이 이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달리신 죄 없는 예수님께로 전가하셨습니다. 즉 그분의 계좌로 우리의 모든 죄들을 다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순종이라고 하는, 십자가 순종이라고 하는 그 절정의 행위와 함께 예수님의 완전성과 예수님의 완전한 의를 확고히 세우시는 역사적인 순간을 우리 인류에게 제공함으로써 우리가 믿을 때, 믿는다고 하는 건 영어로 believe 할 때 믿음을 통해, 여기 나온 믿음은 페이스입니다. 바로 그 의, 예수님의 의, 그 righteousness를 우리에게 전해 주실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 못한 그분을 우리를 위하여 죄가 되게 하신 것은 우리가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계좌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넣어주는 바로 이 전가 행위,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하시기 위한 거대하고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역사적인 단 한 번의 영원한 기초와 근거입니다. 이제 저는 영광스러운 순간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전가를 통해서는 교환 아니면 대체 행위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위대한 교환 행위 아니면 대체 행위, 영어로 substitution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런 행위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참으로 확실히 모든 것을 손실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 내 주를 아는 지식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이라. 내가 그분을 위하여 모든 것에 손실을 입고 그것들을 단지 배설물, 똥으로 여김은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율법에서 난 나 자신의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한 의, 곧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서 난 의를 소유한 채 그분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믿음이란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키는 도구 아니면 수단입니다. 위에서 바울은 우리가 그분 안에서 발견된다고 말하였습니다. 이것은 믿음을 통해 그분 안에서 그분과 연합함으로써 그분의 의가 우리의 것으로 계수되거나 전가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결코 우리가 실제로 그것을 행하였다거나 혹은 우리가 본질적으로 선하거나 덕을 행하거나 의롭게 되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 의가 전가가 되어 우리의 계좌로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이렇듯 전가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로서 우리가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의 피와 그리스도의 의로 인하여 의롭다고 선포되거나 아니면 의롭다고 계수되는 법적인 행위를 뜻합니다. 이와 같은 의를 우리는 전가된 의, 영어로는 imputed righteousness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형벌을 짊어지시고 대신 우리에게 자신의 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전가를 통해 그 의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것은 눈 깜짝할 사이에 발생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믿습니다, believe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의 마음에 구원의 믿음, 영어로 saving faith를 창조하시며 그 순간에 믿는 자는 그리스도와 연합합니다. 그 순간 그리스도의 모든 유익은 다 신자의 것으로 계수가 됩니다. 즉 여겨집니다. 그의 계좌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들여 주시고 사랑하시고 용서해 주시며 의로운 사람으로 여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법적으로 영원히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이 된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분께서는 친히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따라서 우리가 영광스러운 몸을 갖고 영화롭게 되는 것 역시 사실상 끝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가 눈 깜짝할 사이에 의롭게 되었다면 우리는 마지막 날에 분명하게 영화롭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구원받은 여러분이 믿음을 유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유익을 영원히 누리도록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제 저는 천주교회가 이야기하는 거룩함을 공유하는 것 혹은 나누는 것에 대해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로는 impartation 아니면 imparting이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지금까지 성경에 대한 이해를 거부하고 칭의에 관한 성경의 이러한 이해를 거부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중 하나는 믿음만으로 전가를 통해 의롭게 된다는 이런 교리가 사람들을 무법 상태로 이끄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믿음만으로 의롭게 된다면 사람들이 이미 구원받았으니 마음대로 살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을 그들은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요약 정리하면 그들은 결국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의 의가 믿음만으로 우리에게 전가된다면 왜 우리가 매일매일 실제적으로 의로운 삶, 거룩한 삶을 추구해야 할까? 이미 다 끝났는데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겁니다. 구원받았다고 한 사람들이 구원받은 뒤에 마음대로 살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로마 카톨릭 교회는 칭의, 즉 구원받는 것과 성화, 즉 구원 이후에 실제적으로 거룩하게 되는 것을 사실상 같은 것으로 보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 방식을 따르면 끝까지 가봐야 구원받았는지가 정해지는 것입니다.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 이후 반종교개혁을 위해 로마 카톨릭 교회는 트렌트 공의회를 열었습니다. 이 공의회는 칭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를 내렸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된다는 것은 단순히 죄들의 사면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은혜를 받아들임으로써 내면의 사람이 성화되고 새롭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천주교의 칭의, 즉 사람이 의롭다고 여겨지는 것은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의 것으로 전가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의 아니면 그분의 은혜가 우리에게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즉 그것이 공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나누어진 그 은혜를 받아 끝까지 거룩하게 살아야 구원이 보장이 되는 것입니다.
즉 구원이 이루어진 뒤에 거룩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가 공유가 되어, 아니면 그분의 은혜가 공유가 되어 거룩하게 사는 것이 끝까지 유지돼야, 그래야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 큰 문제인지, 또 왜 이 두 단어, 즉 전가와 공유라고 하는 이 두 단어가 왜 이렇게 중요한지에 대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칭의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선함, 그리스도의 의로움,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것은 선물이지만 동시에 인간의 참된 미덕, 진정한 순종, 진정한 변화, 진정한 성화를 의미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천주교의 칭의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법적인 행위가 아니라 사람의 도덕적 변화를 뜻하게 됩니다. 그 결과 필연적으로 믿음과 행위가 결합이 되어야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살펴본 성경적 관점에서 볼 때 저는 천주교의 이런 관점이 신약 성경이 말하는 칭의에 관한 교리가 아니라는 개혁주의자들의 생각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로운 자가 되리라. 즉 우리의 노력이 더해져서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우리가 이미 의롭다고 인정받은 것이라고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천주교의 칭의 개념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주교의 이와 같은 칭의 개념은 일단 성경에 위배됩니다. 이 외에도 천주교에서 칭의와 성화를 동일하게 취급하거나 칭의를 의의 전가로 생각하지 않고 대신에 의 혹은 은혜를 나누어 주는 것으로 여기는 데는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이렇게 하면 신약 성경이 말하는 성도의 삶의 길, 즉 성화를 추구하는 신약 성경의 방식이 파괴가 됩니다. 천주교 방식은 복음의 길, 즉 확신할 수 있고 소망이 넘치는 성화를 추구하는 그런 방식을 파괴합니다. 신약 성경에 따르면 우리의 죄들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받는 즉시 모두 용서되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수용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여겨집니다. 우리는 즉시 영원토록 안전합니다. 하나님과의 새로운 지위의 기초에서 우리는 영원히 안전합니다. 이제 그 기초를 바탕으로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수용이 되었고 이미 안전하게 되었고 이미 완성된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런 상태와 지위를 가진 채, 다시 말씀드려 입양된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죄와 싸우고 거룩함을 추구합니다. 다음에 나오는 두 개의 성경 본문 말씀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는 우리의 묵은 누룩을 제거하라고 말씀하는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들인즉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제거하라. 여기서는 죄를 반죽 덩어리에 들어있는 누룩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만일 칭의로 인해 우리의 모든 죄들이 이미 우리에게서 다 제거되었다면 구원받은 이후 크리스천 삶의 전체적인 역동성이 무너져 버립니다. 우리는 매일 죄의 누룩을 우리에게서 빼내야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 사실 실제적 의미에서 죄, 즉 누룩이 우리 삶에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누룩 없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는 누룩이 없는 것으로 간주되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저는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을 가지고 이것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더 좋은 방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께서는 거룩히 구별된 자들을 단 한 번의 헌물로 영원토록 완전하게 하셨느니라 라는 말씀이 여기 나옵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저와 여러분 이미 거룩하게 구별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당신은 실질적으로 거룩하게 되었고 완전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단 한 번의 헌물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있게 될 때 이미 완전하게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저는 천주교회가 잃어버린 진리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이 에피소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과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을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죄와 싸우고 거룩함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럼 이런 삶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그 기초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용납하시고 사랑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롭고 안전하다는 믿음, 바로 그 기초입니다. 이런 기초 하에서 우리의 전 삶을 살아야 하는데 이것을 버리고 전가라고 하는 그런 행위를 공유, 즉 은혜를 나누어 주는 것으로 대체해버리면 성화의 삶 자체가 크게 훼손됩니다.
전가가 아니라 공유가 되면 구원을 얻기 위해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이것은 곧 행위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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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문제입니다. 개혁자들은 별것 아닌 것을 두고 목숨을 내걸며 싸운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큰 문제라고 말하면서 저는 마지막으로 하나를 더 추가하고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가 의나 은혜를 나누어 주는 것으로 대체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대폭 줄어들게 됩니다. 성경대로 칭의를 전가로 이해하면 사람들이 믿는 그 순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들에게 죄에 대한 완전한 변제를 주시고 또 완벽한 변호를 제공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분이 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의 행위와 상관없이 그들을 의롭게 만들어주는 그런 의를 주시는 장본인이 됩니다. 그러나 공유의 견해를 따르게 되면 여러분 자신의 의와 거룩함이 여러분의 구원에 일조하게 됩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모든 일을 하심으로써 얻게 될 영광이 대폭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성경의 하나님이 결코 허락하지 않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이야말로 저는 천주교회가 잃어버린 영광스러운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에게 한번 묻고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전가 행위로 인해 여러분의 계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들어와 여러분은 진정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구원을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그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나니 그것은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니라. 이 구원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것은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 이후에 우리는 그분의 작품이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선한 행위를 하도록 창조된 자들이니라. 하나님께서 그 선한 행위를 미리 정하신 것은 우리가 그 행위 가운데서 걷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 사역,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그 보혈의 피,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그 전가 행위로 인해 저와 여러분의 계좌에 예수님의 의가 들어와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여겨지게 된 것, 이것을 믿는 귀한 그리스도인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